전주남문교회가 창립 백이십 주년을 맞아 교회 역사를 기념하는 다채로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열린 백이십 주년 기념행사에는 박상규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장을 비롯한 교단 관계자와 성도들이 참석했습니다. 행사에선 교회가 소장한 천구백십 년대 세례인 명부가 총회 역사 유물로 지정됐으며, 박 총회장은 초기 교회상을 알 수 있는 소중한 자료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전주남문교회 백이십 년사 발간식도 진행됐습니다. 책자에는 창립기부터 통일 생태운동 시대까지 여섯 개 시기로 구분된 교회 역사가 사진과 회고록으로 기록됐습니다. 이어 몽골 새벽이슬교회와 양해각서도 체결했습니다. 교회는 몽골의 전주 남문센터를 두고 신학생 양성과 성경교육 등 다양한 선교 활동을 펼쳐갈 계획입니다. 조영승 전주남문교회 목사는 역사를 기억하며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교회로 거듭나겠다는 비전을 밝혔습니다.
또 이 시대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를 우리가 잘 파악해서 어, 실행하도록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역이 꼭 필요로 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 우리 교회의 목표입니다.
천구백오 년 남문 밖에 예배 처소를 마련한 전주 남문교회는 일제강점기 최국현 초대장로의 집에서 독립선언문을 등사하며 삼일운동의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영생유치원을 개원해 영생중고등학교와 전주대학교 설립의 토대를 마련했으며 독재 정권에 맞선 민주화 운동에도 참여해 시대적 사명을 수행해왔습니다.